자, 다들 준비되셨으면은 저희 인사 한번 드리고 시작할까요? 예? 뭐라고 했어요 지금? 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제가 먼저 할까요?
예.
네. 네, 저는 잭 그리고 메리 역을 맡은 김지온입니다. 네. 이제 오늘 첫 공을 했는데 굉장히 많이 떨렸고 오늘 또 재밌었고 제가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 눈을 많이 보면서 하려고 노력했는데 여러분들도 또 이게 되게 몰입해서 봐주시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네, 앞으로도 해적 열심히 또 이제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깊이 있는 그런 좋은 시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고요. 그리고 오늘 많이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더 성장하고 가치 있는 시간 드릴 수 있는 배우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루이스 그리고 앤. So sweet. <laughs> 루이스 그리고 앤 역할을 맡은 감성배우 박규원입니다. 해적의 시즌이 돌아왔습니다.
예.
이렇게 좋은 작품에 또 저도 지온이도 함께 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영광이고, 준비하는 과정에서 언제나 그랬듯 굉장히 쉽지만은 않았지만 그래도 한 가지 분명했던 건 굉장히 즐거웠습니다. 그죠?
네.
네. 또 지온이와 또 많은 이야기를 또 나누면서 더욱더 친해지는 또 계기가 됐던 것 같아서 더 감사하기도 하고, 그리고 이 해적이라는 작품이 주는 그 에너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에너지가 굉장히 저한테 와닿아서 사실 힘든 시즌이 조금 있었는데 이 해적을 준비하면서 좋은 에너지를 받아서 즐겁게 잘 공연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해적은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루이스의 성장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. 이 말이 주는 의미가 뭔지 조금 생각을 해봤어요. 제가 지금 맡고 있는 역할이 사실 극중에서 17살의 역할을 맡고 있는데 혼란스럽고 고민되는 부분도 사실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. 근데 좀 답을 찾다 찾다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이, 이 루이스가 이 해적이란 공연 내에서 성장하는 것처럼 나도 지금부터 잘 성장해서 아직 끝이 아니다, 여전히 더 갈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. 또 그걸 관객분들도 또 함께 해주신 팬분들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그런 목표와 또 방향성을 가지고 가보도록 할 테니까 이제 시작입니다. 여러분들 많이 부족하지만 응원해 주시고 애정 어린 눈으로 지금처럼 바라봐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
네.
네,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<laughs> 저희 해적 끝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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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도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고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럼 뭐 포토타임 빠르게 이렇게 딱 하고, 네, 포토하고 들어갈까요?
네, 포타? 예, 좋습니다. 예.
여기부터 처음은 이렇게, 네.
네.
자, 센터. 자, 오른쪽. 네, 여러분 저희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
예,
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기 조심하세요.